여기서는 이제 불신으로 시작해서 자, 희망. 자, 우리가 지금 현재 저는 우리 코인 시장에 지금 위치가 한 이쯤이라고 지금 저는 좀 보고 있어요. 지금 이게 어떻습니까? 낙관. 지금 여러분들은 좀 낙관적으로 코인 시장을 좀 보고 계시나요? 예. 그리고 이게 지나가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습니까? 이 코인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 다음 어느 정도 불장의 끝으로 갈수록 흥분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이 끝으로 마지막까지 가게 되면 행복하죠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자만이라고 있죠. 이렇게 한번 쭉 빠지고 다시 올라왔을 때, 아, 여기서 더 올라갈 거야. 걱정하지 마. 더 올라간대. 아, 누가 그러는데 더 올라간대. 여기서 아, 이제 시작이야. 이런 자만의 감정이 들다가 이게 쭉 빠지면서 불안하죠. 그 다음에 부정. 아닐 거야. 더 여기서 아이, 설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지. 그리고 여기서 공황. 예, 멘탈이 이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깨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굴복을 하죠. 자, 그 다음에 밑으로 가면 분노가 생깁니다. 내가 이걸 왜 했지? 이 시장에 내가 여기 왜 들어왔을까? 이 시간이 흘러 흘러 우울감은 계속 생기죠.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사이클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